여기는 레이저 직원이세요?
웨이코스 레이저 영업 담당이에요. 레이저.
이게 웨이코스 직원인 거잖아.
네, 맞아요.
음, 웨이코스 레이저 사업부라고 하면 되겠다, 그죠?
맞습니다.
그러면 좀 이렇게 물어볼게요. 오늘 제가 이제 연락받고 오긴 왔는데 급하게 와가지고 저기 보니까 무슨 라이브 준비하시는 것 같고, 저는 이제 컴퓨터 유튜브니까 컴퓨터에 대해서 잠깐만 물어볼게요.
네. 아, 네.
레이저라는 브랜드가 저보다 더 잘 알겠지만 키보드 마우스에서 굉장히 고가형, 굉장히 그냥 브랜드가 높은 제품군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코브라는 처음 들어봤는데 이게 뭐죠?
네. 코브라는 이번에 새롭게 런칭된 마우스 네이밍이에요.
음. 제품군이 아니고 모델명.
네.
모델명 하나 때문에 이런 런칭 행사를 할 정도로 마우스가 뭔가 가치가 있다라는.
이번에 런칭 이벤트를 준비를 한 게 그동안 기존에 이제 마우스 모델 중에 바이퍼라는 모델이 있어요.
음,
그래서 바이퍼 미니를 특히 한국에서 많이 사랑을 해주셨는데 그 바이퍼 미니의 이제 계승작 버전이라고 해서 새로 런칭이 된 거라 저희도 이렇게 특별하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네네. 음, 네. 음, 아,
이번에 나온 프로 모델이 디피아이 값을 삼만까지 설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만큼 쾌적하게 게임을 플레이하실 수 있어요.
블루투스인가요? 아니면은 무선인가요?
요거는 무선이고요. 이제 동글도 사용이 가능하고 블루투스도 사용 가능합니다.
네. 어, 어, 아, 여기는 유선으로도 바꿀 수가 있는 건가요?
네, 맞아요. 코브라 모델의 유선 버전이고요. 디피아이를 설정하실 수 있는 값이 프로가 삼만이었다면 이 친구는 팔천오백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음. 조금 downsizing한 모델.
네.
가격도 그럼 얘가 조금 더 저렴한.
가격은 유선 모델이 육만 구천 원이고 프로 모델이 십구만 구천 원에 출시돼요.
음. 어? 십구만 구천 원? 이, 이거 하나를 십구만, 아, 좋다는 의미예요?
네.
그만큼 value가 있다는 뜻이죠?
네. 그쵸. 이번에 나온 게 또 너무 예뻐서 그만큼의 또 감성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 무게는 이 친구가 오십팔 그램이고 프로가 이제 칠십칠 그램 정도 조금 더 무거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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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게 축은 변경이 되거나 그런 기능은 없다, 그죠?
네, 그런 기능은 없어요.
그다음 일반적인 단축키고. 아, 그립감이 굉장히 좋네.
바이퍼 미니의 계승작이기 때문에 비슷한 그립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이게 언제 출시된 거죠?
정식 출시는 칠월에 출시가 되고,
아, 오늘 유월 삼십일에 pre-open인 거네?
네, 저희 사전 예약 진행 중이고요.
음, 음. 아까 들어오는데 여기 라이브 하고 있는데 사실 되게 궁금했는데 요 장비나 이런 거 좀 설명 들어도 괜찮아요?
예. 예. 아, 예. 저는 현재 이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라는 네, 와우.
음, 와우, 와우죠.
네, 와우 게임 인플루언서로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네. 음, 음.
어, 근데 제가 원래 십육 년 동안 마술 공연 기획을 했었어요.
아, 그래요?
예, 마술사였는데 그래서 이런 뭐 행사 기획, 런칭쇼 기획, 축제, 컨벤션 행사 이런 것들이 전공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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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느낌인 줄 알겠습니다.
예, 제가 평생 해왔던 일이랑 뭐 제가 인플루언서인 거랑 합쳐가지고 웨이코스에서 제안을 주셔가지고 네, 네네네, 행사를 다 기획을 했습니다.
음, 음. 아, 행사 진행하는 컨트롤 센터 역할을 하시는구나, 오늘. 음. 사람들이 있잖아. 항상 궁금해하는 게 무대의 뒤쪽을 궁금해해요.
네, 네. 아, 보셔도 돼요.
요 안에 들어가서 봐도 괜찮아요?
예, 예, 보셔도 돼요, 보셔도 돼요.
아, 죄송합니다.
예. 네.
여기가 오늘 저녁에 이제 여기서 라이브를 하시는 거네.
네, 프로 제품이죠.
음.
저는 이제 먼저 받아가지고 쓰고 있어요.
음. 실제로 좋던가요?
이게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십구만?
지금 이 내부 기능이나 그 손맛이 프로 제품은 지금 레이저 최상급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예, 게이밍 마우스로는 근데 레이저 감성으로 봤을 때는 거의 지금 엔드 모델이 아닌가.
아, 게임에 좀 특화된 마우스라고 하잖아요. 게이밍.
근데 이제 가격이 바실리스크 프로가 조금 더 비싸잖아요.
어때?
제 생각에는 유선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게이밍 기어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일 것 같고, 이제 이미 게이밍 기어를 많이 다루어 보신 분들 있죠.
음, 음, 네.
그 민감도가 좀 느껴지시는 분들은 이 프로 제품 쓰시면 아마 이 쉘 크기만 마음에 드시면은 완전히 이번에 히어로 제품이라고 할까요?
음, 음, 어.
네.
그러면, 아, 저, 죄송한데 한 몇 분만 더 시간을 뺏어갖고 레이저 여의들 좀 설명 간, 레이저.
네. 아, 저도 잘 몰라요. <laughs> 제가 쓰는 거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laughs> 뭐, 어, 네네네.
마우스의 역사를 좀 말씀드려야 되는데, 제가 처음에 바이퍼로 입문했거든요.
음, 네네.
이 제품으로 입문을 했는데 사실 요거 쓰고 그 다음번에 타사 제품을 많이 썼어요.
음,
여러 기회를 보다가 결국엔 바실리스크로 넘어왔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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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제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이 클릭음이거든요. 예, 예. 제가 마술을 했다고 했잖아요.
음.
이 손끝에 느껴지는 어떤 만짐이 되게 중요해요.
아, 이게 좋은 느낌인 건가요?
이게 거의 모든 마우스를 다 했을 때 이 클릭감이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가지고 여기서 더 이상 내려갈 수가 없더라고요, 손이.
음, 어, 저는 만 원짜리 마우스만 써가지고.
<laughs> 지금 이제 바실리스크 브이쓰리 프로를 쓰고 있는데 이거는 뭐 거의 전도사 됐어요. 근데 이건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정말 좋은가?
이 게이밍 제품에 대해서 아직 어떤 단계를 거치지 않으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큰 사치품일 수 있어요.
음. 이게 얼마 정도나 하는 거죠? 저는 <gasps> 삼십만 원이요?
삼십만 원 가까이 하죠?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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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laughs> 자, 못 들은 걸로 하고. 이런 거는 뭐죠? 그 튜닝이 되는 건가요?
옆, 옆에 튜닝 바꿀 수 있는 거죠. 네.
음.
이거 옛날에 와우 마우스로 유명했어요. 나가 제품은 매니아들 사이에서 엄청.
음. 키보드 tenkeyless 쓰는 사람들 많으니까 tenkeyless 이거 조합해서 써도 되겠다.
네. 네.
이거는 이제 숫자로 쓰는 건 아니고 모두 다 단축키로 해가지고, 네, 저도 편집할 때 단축키 해가지고 단축으로 다 하거든요.
네, 매크로로 입력하는 거예요. 네. 아, 네, 네.
야, 요거 해놓으면 편집할 때 이거 하나로 다 되겠는데?
<laughs> 다들 이렇게 생각하신다니까.
그렇죠. 예, 예, 오, 그러니까 딱,
네. <laughs> 잠깐만, 제가 지금 무슨 레이저 직원 된 것 같은데.
아, 아, 네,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 저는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스트리머입니다.
어, 그럼 나중에 우리 기회 되면 뭔가 다른 걸 좀 찍도록, 알겠, 하도록 하죠.
네, 좋은 기회 되면 꼭 불러주세요. 네, 네.
나중에 하는 거 구경하도록 할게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